안녕하십니까, 텃밭농부입니다. 예, 오늘은 칠월 팔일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 드릴 내용은 어, 지난 오월 달에 토마토를 심으면서 제가 토마토 어, 비교 실험 재배를 해 드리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즉 세 가지로 어, 실험을 해 드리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는 어, 토마토는 어, 줄기와 그 잎을 키우려고 하는 영양생장에 치중하는 그런 습성이 있는 넝쿨성 작물입니다. 따라서 자칫 잘못하면 대궁이가 뚱뚱해지고 잎이 오글오글 말리면서 그렇게 토마토가 잘 열지 않고 열리더라도 잘 떨어지고, 그러니까 열매를 키우는 생식생장에 치중하지 않고 계속해서 영양생장을 이어가려고 하는 습성이 있다, 그렇게 설명을 드렸죠. 어, 그리고 어, 토양에, 즉 텃밭에 두둑에 연달아 심어 놓으면 어, 장마철에 비가 많이 오거나 하면은 청고병이 발생해서 물빠짐이 나쁘면 연쇄적으로 죽어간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부직포 화분에 심으면 개별적으로 죽어도 한 포기밖에 안 죽으니까 연쇄적인 피해는 어, 피할 수 있다. 어, 그런 설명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 토마토가 익어가는 시점에 제가 실험 재배하고자 했던 결과가 어떻게 나타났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일 앞에 있는 요게, 그러니까 가지치기를 손도 대지 않고 곁가지가 지 생긴 대로, 예, 지 크고 싶은 대로 자라도록 방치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 뿌리에서부터 시작해서, 예, 요거는 부러져서 제가 하나 잘랐습니다만 그 이외에 곁가지는 단 한 개도 손대지 않고 지 생기고 싶은 대로 다 자란 겁니다. 그러니까 가지수가 <laughs> 엄청나죠. 예, 그러다 보니 여기저기에서 열매가 열렸습니다. 이게 이제 제일 주진데, 예, 여기에서도 열리고 곁가지에서도 열리고 여기서도 열리고 온 천지에서, 예, 지가 생기고 싶은 대로 다 생겼죠. 예, 저쪽에는 벌써 익어가네요. 이거 보세요. 뚝갈만한 게, 예, 오밀조밀하게. 어, 이걸 심으면서 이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이 토마토는 어, 곁가지를 키우면 집중적으로 토마토를 굵게 키우는 것은 어렵다. 그러나 예, 많이는 열리지만 굵어지는 것은 좀 어렵다. 그렇게 설명을 드렸죠. 자, 보시다시피 한 포기가 이렇게 무성해졌습니다.
대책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와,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자, 이 토마토가 이렇게 밑에부터 다 썩었죠. 요걸 토마토 배꼽 썩음병이라고 합니다. 배꼽이 썩었다. 요, 요 보이죠? 예. 요렇게, 어, 배꼽이 썩어버리는, 이거는 이제 그 병이 아닙니다. 병이 아니고 칼슘 부족에 의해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요런 배꼽 썩은 병을, 어, 예방하려고 하면 이 토마토의 이제 엽면 시비를, 칼슘 비료를 엽면 시비를 하면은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외줄로 한 개씩 키운 것보다 왜 여기에 배꼽 썩은 병이 많이 걸렸을까? 그거는, 어, 간단하죠. 똑같은 영양분을 워낙 많은 줄기들이 나누어서 먹었기 때문에, 어, 칼슘의 부족 현상이 다른 포기에 비해서, 어, 두드러지게 나타났다. 어, 그런 결론이죠. 자, 이거 보세요. 모두가 배꼽 조개가 썩었죠. 예, 이걸 토마토 배꼽 썩은 병. 이거는 미생물에 의해서 생기는 게 아니고 칼슘이 부족해서 그렇다. 그런 겁니다. 예, 칼슘의 부족. 그러면 다음 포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심을 때 그렇게 설명을 드렸죠. 아주 배고프게 키워서 토마토를 많이 달겠다 했죠. 근데 이 텃밭농부의 계획은 빗나갔습니다. 왜? 어, 잎의 수만 가지고 컨트롤을 해서 토마토를 많이 달려고 했는데 잎의 수만 가지고 컨트롤이 안 돼 버렸어요. 즉, 거름을 너무 많이 줬다. 똑같이 주면서 제가 이 잎의 숫자만 가지고 컨트롤을 하려고 했는데 요거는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어, 이거는 실패한 대표작입니다. 토마토도 제대로 열도 못하고 줄기는 뚱뚱하고, 예, 키는 부쩍 크고, 그리고 제오 화방까지는 열었지만 각 화방마다 토마토가, 예, 부실하죠. 이거는 한마디로 말해서, 예, 실패작입니다. 그러니까, 어, 결론이 뭐냐면 이파리의 수만 가지고 요 이제 여덟 장만 갖고 컨트롤을 하려고 하다가, 예, 실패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이파리 수만 갖고 영양생장을 백 퍼센트 컨트롤하기는 어렵다. 어, 성공한 예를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처음에 심을 때 제가 그런 말씀 드렸죠. 요 두 포기는 이파리 수를 생긴 대로 가만히 놔놓고 전혀 자르지 않고 오직 외줄 키우기만 해서 한번 컨트롤 해보겠다 했죠. 그 결과 어떻습니까? 뚱뚱하죠. <laughs> 예, 뚱뚱합니다. 하지만 자, 일 화방에서 네 개의 토마토, 제이 화방에서 또 네 개의 토마토, 삼 화방에서 다섯 개, 사 화방에는 이제 세 개 생기고 오 화방에는 이미 저기는 배꼽 썩은 병이 오네요. 예. 이제 물이다 그런 얘기죠. 그러면 요 또한 마찬가지로 뚱뚱하지만 예, 어느 정도는 이제 성과가 있습니다만은 개수는 예, 목표 한 바대로는 어, 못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두 개입니다. 이 두 개도 아까 저쪽에 있는 두 번째와 마찬가지로 이파리의 수를 여덟 장으로만 컨트롤 하면서 어, 뚱뚱하지 않도록, 즉 영양생장을 최대한 억제시키면서 생식생장으로 유도해서 토마토를 많이 달려고 시도했던 폭입니다. 어, 보시다시피 여기에서 토마토의 잎을 한 장, 두 장, 석 장, 넉 장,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장. 와, 여기서 이제 결론적으로는 여덟 장만 갖고 컨트롤을 하려고 했던 것인데, 예, 안 됐죠. 그래서 이 부분도 이제, 예, 적심을 하고요. 더 이상 이제 토마토는 안 열리거든요. 자, 요것도 보면은 제일 화방에 예, 좀 지나치게 많이 달렸죠. 여섯 개나 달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 화방에 세 개, 삼 화방에 네 개, 제사 화방에는 지금 현재 꽃이 열리고 있습니다만은 저것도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예, 어미순 적심. 그러면 이제 생장점은 없어졌죠. 모든 어, 겹까지는 없애버리고요. 예. 이파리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장. 그래서 잎도 어, 여덟 장만 가지고 어, 컨트롤을 해 나갈게요. 이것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것도 한 장 더 잘라버리고. 그러면 어, 이파리 수 여덟 개, 그리고 어미순 적심. 자, 요것도 이제 어미순은 적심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맨 위에 벌써 예, 마지막 화방이어도 배꼽 썩은 병이 진행되죠. 어, 이제 칼슘 어, 비료를 예, 엽면 시비를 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 해야 어, 지금 열려 있는 것이라도 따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 밑에 있는 이파리들은 이제 불필요하게 많이 있으니까 이건 어, 정리를 하겠습니다. 예. 어디까지 정리하느냐? 여기서 예, 여덟 장만 남기고 다 자를게요. 어, 이 토마토라는 작물은 어, 처음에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영양생장, 즉 잎과 줄기를 키우려고 하는데 대단한 노력을 하는 그러한 작물입니다. 그래서 위에서 보면은 잎이 이제 한 장, 두 장, 석 장, 넉 장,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장 정도 되네요. 그럼 여기서 어, 밑에 쪽에 있는 이파리를 한 넉 장 정도 더 자를게요.
자, 그러면 이파리 이제 그럼 몇 개 남았습니까? 한 장, 두 장, 석 장, 넉 장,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장. 이제 잎이 아홉 장 남았죠. 그러면 더 이상 성장할 수 있는 모든 생장점들이 예, 다 막히고 이파리의 숫자도 이제 적죠. 그러면 더 이상 얘네들은 예, 크려고 하는, 즉 잎과 뿌리와 줄기를 키우려고 하는 그러한 예, 생장을 이제 멈춥니다. 그래서 어, 남아있는 토마토를 빠르게 예, 키우고 익히려고 그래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저 위에 생장점을 잘라버릴게요. 예, 날려버렸죠. 그러면 어, 제오 화방 여기에 어, 세 개가 달리긴 달렸는데 어, 키워낼지 한번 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자, 이파리를 더 잘라버릴게요. 여기까지 자르겠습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장이네요. 아홉 장. 요렇게 이제 삐삐 꼬여 있는 이파리, 예, 이런 것들은 예, 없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토마토가 아, 이제 익어가는데 치중할 거예요. 요거는 이제 더 이상 놔둬봐야 별 의미는 없는데, 그래 해도 매달린 게 몇 개 있으니까, 예, 그래서 어미순 적심해버리고 한번 그냥 잘라버리기는 아까우니까요. 자, 요렇게 이제 여기에서 이제 제가 그 보여드리려고 했던 것은 어, 좀 배고프게 그렇게 키우면서 영양생장을 최대한 못해서 줄기가 두껍지 않도록 그렇게 키우려고 시도했던 게 거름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실패한 케이스입니다. 어, 여기에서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던 의도는 이 토마토는 어, 가지수를 한 여덟 개 정도로 해서 컨트롤 하면서 어, 이 줄기가 뚱뚱해지지 않도록 영양을 최대한 적게 만들도록 잎의 수를 여덟 장, 아홉 장으로 컨트롤하면 어, 왜소한 줄기에 많은 토마토를 달 수 있다. 아, 요러한 그 특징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여기서는 실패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와, 숲을 이루고 있는 예, 이 토마토를 어찌할까요?
일단 열린 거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야 되겠죠. 토마토가 뭐 반드시 굵어야만 좋은 건 아니니까요. 그러면 이 가지를 놓고 보면 벌써 저 위에 달리긴 달렸지만 이 화방 전체가 배꼽 썩은 병이 왔네요. 그렇죠. 예, 배꼽이 다 썩었죠. 그러면 요 가지는 이제 의미가 없다고 보고요. 이 가지는 예, 잘라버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예. 자, 여기에 지 마음대로 크도록 놔놨던 토마토는 이제 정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외줄로 키운 것보다 뭐 그렇게 개수는 좀 더 달렸죠. 굵어지기가 어려웠죠. 이제 이렇게 많은 열매하고 배꼽 썩은 병이 나오고 불필요한 가지들을 대폭 제거를 해버렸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 열려 있는 건 아마 예, 그렇게 굵어지진 않더라도 예, 익혀서 먹을 수 있을 만큼 될 겁니다. 대신에 배꼽 썩은 병이 진행되기 때문에 칼슘 액비를 빠르게 엽면 시비해서 보충을 해줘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토양에 예, 두둑을 만들고 거기에 심어 놓은 토마토 씨앗포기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맨 왼쪽에는 예, 잎의 수를 어, 여덟 장, 아홉 장까지만 허용하면서 예, 어느 정도 굵기를 컨트롤을 했고요. 두 번째는 잎을 전혀 자르지 않고 예, 키운 것. 세 번째는 지 생기고 싶은 대로, <laughs> 지 크고 싶은 대로 놓아놓은 겁니다. 숲을 이루었죠. 자, 이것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요 맨 가쪽에 있는 요게 아, 잎의 수를 한번 볼까요? 한 장, 두 장, 석 장, 넉 장, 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장이죠. 예, 열하나, 열두. 자, 그럼 여기서 어, 요 위에 화방이 생깁니다만은 여기에서 토마토가 열어서 예, 아, 굵어지기는 이제 늦었습니다. 예, 그래서 생장점도 자르고 마지막 화방도 예, 잘라버릴게요. 그러면 더 이상 생장을 못하고 어, 여기까지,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제 오 번 화방까지인데 어, 요 놈도 요거는 제법 몇 개 열렸죠. 예, 이것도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나 열렸는데 예, 더 이상 이거는 키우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 네 개 한번 나눠 볼게요. 아, 이거는 벌써 여기 뭐 빵구멍이 났고 여기 있는 것도 온전치는 못하네, 그죠? 이 화방은 예, 제거를 할게요. 그 다음에 요 화방에는 세 번째인데 예, 네 개가 매달려 있는데 배꼽 썩은 병은 아직 안 왔네요. 여기도 지금 다섯 개가 열렸는데 예, 요거까지는 제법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화방 여기 있는 잎은 잘라 버리겠습니다. 두 번째까지 잘라 버릴게요.
어, 여기가 보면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저기가 오 번, 육 번 화방인데, 제일 이제 첫 번째 화방에는, 어, 토마토가 두 개가 열었는데, 요건 이제, 예, 수확을 해도 될 것 같죠. 그 다음이 두 번째 화방에서, 예, 토마토가 다섯 개가 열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화방에서, 어, 다섯 개, 네 번째에서 네 개, 요렇네요. 그러면 사실은 요게 네 개씩만 키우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제 이미 뭐 솎아주기에는 좀, 어, 늦었으니까 있는 걸 그대로 키우고요. 그럼 이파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장. 열두 장이면, 예, 불필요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또 잎을, 그 다음에 요거까지 잘라 버릴게요. 그러면 잎이 한 장, 두 장, 석 장, 넉 장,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장 되네요. 예. 잎을 열 장을 남기고 요 토마토는, 자, 요 익은 거 요거는 이제 수확을 할게요. 안 그러면, 아, 요거 까치들이 와서 또, 예, 쫓아보거든요. 제일 첫 화방에 열린 건데 그렇게 굵지는 않네요. 그래서 요거는 줄기도 보면 그렇게 크게, 어, 뚱뚱하지 않죠. 어느 정도 컨트롤이 됐습니다. 요거는. 자, 두 번째는, 어, 외줄로는 키웠는데, 예, 외줄로는 키웠는데 잎의 수를 많이 가지고 갔습니다. 잎의 수를 많이 가지고 가서 좀, 어, 복잡하죠. 자, 그러면 제일 밑에 있는 잎, 이파리 보면 이렇게 이제 똘똘 말리잖아요. 예, 이렇게 오그러지죠, 안으로. 요렇게 이제, 어, 어떤 현상이냐 하면은, 예, 거름이 좀 많다, 그런 뜻입니다. 거름이 좀 많으면, 질소 성분이 많으면 이렇게 오그라듭니다. 그래서 이때 이런 현상이 탁 나타나면, 아, 거름이 좀 많구나, 그렇게 판단하시고 거름 주는 걸 끊어야 됩니다. 그리고 물만 줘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지만 이 이파리들을 이제 좀 통제를 시킬게요. 예. 이제 왜 통제를 시키려고 하느냐면, 이 남아있는 열려있는 과일이라도, 예, 충실히, 어, 익히라고, 즉 생식생장으로 유도하기 위해서, 예, 배를 좀 고프게, 예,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 해야 얘네들이 이제 토마토를 빨리 키우고, 어, 익히려고 하는 노력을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첫 화방은, 예, 수확을 하겠습니다.
어, 이 토마토도 이제 따가지고 한 이틀 이상 후숙을 시켜야 예, 맛이 있거든요. 그럼 이파리 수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장으로 가지고 가겠습니다. 예, 그러면서 남아있는 토마토를, 와, 다 여기는 예, 몇 개입니까? 여섯 개네요. 자, 이쪽 옆에 있는 것보다 이파리 수를 많이 가져갔다는 것은 아무래도 줄기가 예, 좀 더 뚱뚱합니다. 그렇죠? 근데 조금 전에 화분에서 키우던 것보다는 왜소하죠. 자, 그 다음에는 여기에 지 마음대로 큰 놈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보면 지 마음대로 지금 크고 싶은 대로 컸죠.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여기도 보면 밑에 예, 벌써 예, 익은 게 두 개나 있는데 보시면 어떻습니까? 뭔가 좀 이상하죠? 예. 이제 병이 들은 거예요. 썩는 겁니다. 이건 이 못 먹습니다. 예. 자, 여기도 보면 불필요한 이런 가지들, 이제 여기서 느낄 수 있는 걸 이제 먼저 보고 어, 자를게요. 어떻습니까? 이쪽 옆에 외줄로 키우는 거 두 포기에 비해서 엄청나게 숲을 이루다 보니 영양분을 나눠 먹기에 벅차서 키도 못 자랐죠. 키도 못 자랐고 숲을 이루었으니 통풍도 제대로 안 되고 햇빛도 제대로 안 들고 영양분도 나눠 먹으니까 줄기들이 왜소하고 어, 열매는 많이 매달렸지만 예, 다 굵게 하기에는 역부족이다. 그런 걸 한눈으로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자, 그러면 여기에서 불필요한 거 한번 잘라 볼게요. 자, 이제 불필요한 가지들은 또 잎들은 다 예, 잘랐습니다. 아, 이것도 마저 잘라버려야 되겠네요. 예. 자, 그러면 어, 개수는 수도 없이 <laughs> 올망졸망 많이 매달렸죠. 예. 어떻게 보면 외줄로 키우는 것보다 많이 열리죠. 처음에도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수도 없이 많이 열린다고. 그러나 옹골차게 키우기가 어렵다. 그런데 이제 요것도 제 경험에 의하면 어, 효율적으로 키우려면은 여기서 곁가지를 두 개 또는 세 개를 키우면 또 다른 모습이 됩니다. 그거는 내년에 제가 실험 재배를 해드릴게요. 외줄로 키우는 것과 두 줄로 키우는 법, 석 줄, 넉 줄, 지금 것처럼 이렇게 딱 늘리면서 한번 키워볼 테니까 어, 그 결과도 예, 내년에 한번 지켜봅시다. 원래는 어, 이렇게 많이 키우는 경우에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에 대해서 제가 예, 보여드리려고 한 겁니다. 자, 여기 토양에 심어놓은 세 포기는 나름대로 어느 정도 특징이 비교가 조금 됐죠. 예, 그래도 어, 제가 의도한 바보다는 조금 미흡합니다. 그러면 어, 저기 하우스 안에 키우고 화분에 키우고 있는 방울토마토를 비롯해서 또 하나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조그마한 제 하우스 안에 어, 부직포 화분에 상토 넣고 키우고 있는 토마토 세 포기입니다. 저쪽에 있는 두 포기는 방울토마토고요. 어, 요쪽에 하나는 예, 어, 완숙 토마토입니다. 자, 요거에서 이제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던 것은 이렇게 화분에 심어 가지고 거름을 잘 조정하고 잎의 수를 잘 조정하면 어, 토마토도 많이 열리지만 어, 뚱뚱하지 않게 그렇게 예, 키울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요거는 어느 정도 성공을 했습니다. 어, 제일 화방에서 네 개, 이 화방에 네 개, 삼 화방에 어, 세 개, 사 화방에 어, 네 개. 그렇죠. 어, 제오 화방이 생기고는 있습니다만은 여기 육 화방까지. 그래서 이제 요것도 어미순을 예, 적심해 버리고요. 잎의 수를 한번 볼까요? 요 뒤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그러니까 요 토마토는 지금 아홉 장의 이파리를 가지고 이제 남아있는 요 네 개 화방을 요걸 키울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지만 제가 볼 때는 어렵습니다. 예, 이것도 없애버리고요. 그러면 어, 화방 네 개에 매달려 있는 어, 토마토는 이걸 보시면은 줄기가 어떻습니까? 아까 그것보다 뚱뚱하지 않죠? 예. 그러면서 올망졸망 예, 참하게 열어서 예, 건강하게 크고 있습니다. 이파리들도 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전형적으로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던 예, 영양분을 관리하면서 이파리의 수를 여덟 장 또는 아홉 장 최적화해서 어, 키우면 완숙 토마토를 예, 오 화방까지 한 스무 개는 키운다라고 했는데 어, 스무 개는 조금 안 되겠네요. 자, 요쪽 옆에 있는 거는 이제 어, 방울토마토입니다. 방울토마토는 이제 특징이 그렇죠. 이렇게 한쪽에는 있고 여기는 꽃이 피고 여기는 열리고 계속 이렇게 열리죠. 그래서 이 방울토마토는 어, 뭐 영양분을 저 거름을 많이 주거나 이파리 수를 어, 많게 하거나 어, 별로 상관없습니다. 얘는 어떻게 보면은 좀 무식할 정도로 그렇게 예, 잘 큽니다. 그리고 잘 자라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곁가지들만 잘라주고요. 예. 이제 여기 위에는 불필요한 그 이제 어미순을 적심을 시켰습니다. 왜냐하면 하우스가 낮아가지고 이제 받치거든요. 예, 그래서 잘라버렸습니다. 그럼 여기에 있는 엄청나게 많은 이 어, 꽃들이 매달리고 있죠. 예, 이거는 그리고 이제 이 토마토는 작물이 이제 특성상 고추랑 마찬가지로, 예, 가지과의 대표적인 작물인데 이렇게 아래로 꽃이 매달려서 피죠. 그래서 이 수술과 암술이 같이 붙어 있는 양성화인데, 어, 이 속에는 벌이 한 마리가 들어오지 않아도 토마토는 열립니다. 바람만 불어도, 예, 빗물만 스쳐도 꽃가루 받이가 되죠. 그래서 이 방울토마토는 이제 익는 대로 따먹고 또 물 주고 거름 주고 하면은 방울토마토는 문제없이 계속, 예, 익어갈 겁니다. 자, 이제까지 텃밭농부가 토마토를 이제 실험 재배를 통해서 몇 가지 특성을, 어, 비교 분석을 해 드렸는데 의도했던 대로 백 퍼센트 달성하지는 못했습니다. 따라서 이 실험은 내년에도 좀 더 구체적이고 좀 더 현실적으로 다시 한번 실험에 도전해서 초보 농사꾼들께서 이 토마토의 특성을 정확하게 알고 건강하게 맛있게 키울 수 있는 데 대해서 조금이나마 어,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올해의 영상은 이제 요렇게 되고요. 어, 만약에 이 차로 또 하면, 어, 결과를 보여드릴 기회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일 차 결과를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름대로 잘 분석을 해 보시고, 예, 조금이라도 보탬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